안녕하세요. 아빠매너티입니다. 월배당 ETF 일드맥스사의 PLTY 5월 배당금이 확정되었습니다. 주가와 함께 볼게요. 5월 배당금은 7.04달러로 4월보다 51% 증가했습니다. 2월 이후로 배당이 줄다가 5월에 갑자기 커졌는데 역대 최대 배당금입니다. 그동안 6달러도 된 적이 없었는데 7달러를 넘었네요. 배당락일은 미국 시간 기준 5월 20일이고 배당일은 5월 23일입니다. 배당을 받으려면 오늘까지 매수를 해야 될 듯 하네요. 현재까지 누적 배당금은 29.53달러로 현재 주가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은 43.5%가 됩니다. 주가를 보면 3월 말에 60달러도 깨진 적이 있었지만 4월부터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하더니 현재까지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많은 종목들이 4월에 하락세였는데 PLTY는 4월부터 주가가 회복되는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 팔란티어와 한 달 동안 주가를 비교해보면 팔란티어는 33%, PLTY는 17%가 상승했습니다. 주가 흐름을 보면 상승세의 변동성도 커서 배당이 많이 나온 것 같기도 하네요. 4월 중순 이후로 미국과 중국의 관세에 대한 위화감이 줄어들면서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합니다. 증시 자체가 좋았었고 5월 5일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나쁘지 않은 실적임에도 5월 6일 주가가 12%나 하락해요. 기사에서는 투자자들의 기대가 너무 높았다는 것과 해외 시장 매출과 수익성이 감소된 것을 원인으로 보는 것 같아요. 하지만 그 이후로 5월 10일부터 미국과 중국이 관세 협상을 하는데 100% 이상의 관세율을 낮추며 주가는 하락한 것보다 더 상승을 하게 됩니다. 미국 증시가 전체적으로 상승했는데 현재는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미국 신용등급이 108년 만에 내려오게 되었는데요. 이 영향으로 미국 국채금리가 폭등을 하면서 주가가 내렸습니다. 팔란티어가 수익성이 기대보다 안 좋았다고 하지만 매출은 여전히 기대치보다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. AI 소프트웨어 쪽으로 경쟁자가 거의 없다시피 한데 일드맥스 종목 중 주가와 배당이 다 좋은 결과를 내는 몇 안 되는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도 계속 대외적인 환경과 실적을 살펴보면서 성장폭이 둔화되는지를 잘 봐야 될 듯 하네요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